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한스아저씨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오토마타 만들기를 준비를 했는데요. 오토마타를 어떻게 만드는지 또 간단한 원리를 이용을 해서 같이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토마타를 만드는 데 필요한 재료나 도구들은 손으로 꼽작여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요. 구입을 하시면 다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오토마타 만들기가 될 것 같습니다. 오토마타 만들기에 필요한 도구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 오토마타를 만들기 위한 나무가 있겠죠. 미리 이제 누구나 다 쉽게 오토마타를 만들 수 있도록 이렇게 구멍까지 다 뚫어 놨기 때문에 구입을 해서 한스 아저씨가 하는 방법을 참고하셔가지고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빠와 엄마와 같이 만드셔도 좋을 것 같고요. 학교에서 수업한 선생님들도 학생들과 같이 만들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같은 나무가 이렇게 있는데요. 요러, 요러한 형태로 나중에 조립이 되면 이렇게 오토마타 상자가 아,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필요한 손잡이, 손잡이가 있고요. 그리고 오토마타 움직임이 위아래로 움직이느냐 아, 아니면은 회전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 사각형의 모양이 조금씩 차이가 있거든요. 선택을 해서 하시면 되고요. 아, 중요한 게 동그라미죠. 위아래로 움직이는 오토마일, 오토마타일 때는 이 구멍의 위치가 또 중요할 것 같고요. 캐릭터를 만드는 어, 또 초보자도 조각이 잘 되는 나무인데 이 나무를 어느 방향으로 설정을 해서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것 같습니다. 그 이외에 준비물로는 망치가 있을 거고요. 그리고 못이 있습니다. 못, 그리고 목공풀이 같이 준비하시면 좋겠고, 처음에 못을 박을 자리를 잡아주는 연필도 같이 준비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 한번 조립을 해볼까요? 오토마타를 만들 때 필요한 게 이제 오토마타 상자를 만드는 건데요. 오토마타 상자는 미리 이렇게 나무 면이 튀어나오지 않게, 이 면 있죠? 이 나무 면이 튀어나오지 않게 밀착을 딱 해주시고 형태로 그대로 그어줍니다. 그러면 이 나무 두께만큼 이렇게 이제 조립을 할 거니까요. 이 나무를 이용을 해서 그 나무 두께만큼 이렇게 튀어나오지 않는 상태로 해서 잡아주고 그대로 그어줍니다. 보통 이제 어, 나무가 지금 십오 밀리미터인데요. 어, 십오 밀리미터 나무면 십오 밀리미터 정도 들어온 상태에서 이 나무의 중간 부분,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십오 밀리미터가 들어온 상태에서 어, 중간 부분, 그리고 가운데 하나 더, 이렇게 해서 못을 어, 세 개를 박을 거고요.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표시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이렇게 해서 열두 개를 이제 표시를 했는데요. 이런 상태로 조립이 될 거거든요. 근데 주의할 점은 나무 결이, 이게 나무 결이거든요. 나무 결 방향이 일직선으로 조립이 되게 어, 해야 된다는 거. 이렇게 해도 뭐 관계는 없지만 이렇게 하다 보면 지금 나이테 모양이 보이죠? 그럼 못이 이거에 부딪혀 가지고 그대로 못이 음, 삐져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박는 것보다 이쪽 면을 이렇게 해서 박아주는 게 훨씬 더 못이 음, 삐져나오거나 하는 거를 방지할 수 있는 겁니다. 이 다음 단계는 어떻게 하냐면 못을 가지고 그대로 박는 게 아니고요. 못 끝을 무디게 만들어 줍니다. 못 끝을 무디게 만들어주는 이유는 못이 상당히 뾰족한데요. 이걸 그대로 나무에다 박으면 나무가 갈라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갈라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못 끝 부분을 한 두, 두 번 정도 땅땅 때려서 못 끝을 무디게 만들어줍니다. 열두 개를 한번 네, 이렇게 열두 개를 못 끝을 무디게 만들어 주고요. 그 다음 과정은 X 표시한 부분에다가 못을 박아주는데요. 한 두 번 정도 때리면 못이 바로 서는데요. 이 상태에서 일 센티미터 정도 못을 미리 박아줍니다. 그렇게 해야 나중에 상자를 조립할 때도 망치질이 어렵지 않게 할 수가 있고요. 그러면 나머지 전체 열두 개를 또 박아 보겠습니다. 손을 조심하면서 처음에 톡 쳐서 가볍게 쳐서 못을 세워주고요. 그 다음에는 손을 뒤로 빼고 나서 망치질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나무의 두께가 있기 때문에 그 나무의 두께를 고려해서 못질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미리 못을 박아주는 게 나중에 오토마타 상자를 조립할 때도 조립이 쉬워집니다. 이렇게 해서 열두 개를 다 박았습니다. 이렇게 일 센티미터 정도 미리 박아 놓고 조립을 할 건데요. 본드는 자, 지금 보시면 목공 본드는 지금처럼 바깥쪽으로 나가지 말고 여기도 튀어나오지 않고 나무 두께가 십오 밀리미터이기 때문에 중간 정도 칠 점 오 밀리미터 정도에서 시작을 해서 쭉 발라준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대로 박으면 여기가 무게중심이 흘러내리기 때문에 이걸 같이 이용한다든지 얘와 같은 어, 나무를 뒤에 대주면 이렇게 손을 놔도 지탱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요. 그런 상태에서 아까 연필로 그을 때처럼 이 면이 튀어나오지 않게 양쪽도 마찬가지겠죠. 그런 다음 못을 박아주면 되겠습니다. 가운데를 박아주는 이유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한스 아저씨는 그나마 망치가 제일 먼 쪽이 양쪽보다는 가운데가 사람 손하고 멀기 때문에 가운데를 먼저 박아준 겁니다. 그리고 나서 손을 조금 더 뒤로 빼가지고 나머지를 박아줄 겁니다.
박아줬고요. 반대편 이렇게 본드를 발라주고요. 이렇게 디귿자 형태로 오토마타 상자를 지금 조립이 됐고요. 나머지 네모나게 이제 만들 건데요. 본드는 마찬가지로 이렇게 가운데 부분만 발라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어, 나, 위에 부분을 어, 조립을 할 건데요. 이때는 한쪽 면을 먼저 맞추는 거예요. 한쪽 면. 한쪽 면을 먼저 맞추고, 그 다음 이 뒤에 부분은 이쪽 한쪽 면이 조립이 된 다음에 또 조절을 할 겁니다. 이렇게 조립이 되면 지금은 이제 면이 반듯하게 조립이 됐기 때문에 크게 문제될 건 없지만 학교나 이런 데 수업을 가다 보면 이 면이 안 맞아 가지고 차이가 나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들어가 있든지 이렇게 나오든지 그대로 생긴 대로 박다 보면 이 못이 삐져나오거나 안 맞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때는 손으로 눌러가면서 이 나머지 면이 맞게 나머지 면을 맞춰서 박아주면 오토마타 상자가 직사각형으로 조립이 된 겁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토마타 상자를 조립을 다 했습니다. 오토마타 상자가 만들어진 다음에는 손잡이를 끼울 거예요. 근데 손잡이를 끼우기 전에 몇 가지 예시를 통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여기에 동그라미가 있어요. 동그라미 같은 경우에 구멍이 두 개가 뚫려 있거든요. 이 뚫린 구멍 중에서 하나는 가운데 부분이 위에 약간 쏠려 해서 구멍이 있는데요. 한번 볼까요? 위에 부분 구멍에다 연결을 해보니까 오토마타가 이런 형태로 움직입니다. 이, 이 움직임은 오토마타가 위아래로 움직이는 모습을 보이는 형상이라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보면 얘가 빠져나가거나 할 수 있기 때문에 작은 네모로 조립을 하는데요. 이때 주의할 점이 너무 꽉 끼워버리면 이게 잘 안 돌아갑니다. 빡빡해가지고 이 부분이 일 점 오 밀리미터 정도 띄워주면 아주 부드럽게 잘 돌아갑니다. 이 상태에서 지금 가운데 동그라미 크랭크 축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여기에 맞는 이거와 짝을 이룰 수 있는 거는 이렇게 커다란 직사각형이 이 위에 얹어지는 겁니다. 그러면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여기에 오토마타 작은 막대 꽂아 놓고요. 그대로 올리면 위아래로 움직이는 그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이 위에 어떠한 캐릭터를 넣느냐, 옆으로 되어 있는 캐릭터면 위아래로 움직이는 모습이 될 거고요. 세워지는 부분을 하게 되면 또 다른 모양의 오토마타가 되겠죠. 예. 그러면 회전하는 모습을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회전을 할 때는 손잡이는 똑같이 그대로 넣어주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동그라미의 가운데 부분 구멍을 손잡이 막대가 관통을 해주면 되는데요. 아까 위아래로 올라갈 때는 이 동그라미 위치가 이 위에 구멍하고 일직선이 되게 만들어줬는데요. 이 회전하는 형태는 옆으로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한쪽으로 방향을 조절해줘야 됩니다. 그런 다음 정사각형의 네모난 모양을 집어넣어주고요. 마감도 오토마타 상자에 닿지 않게 넣어준 다음에 이렇게 캐릭터도 집어넣고 이 상태에서 한번 회전을 해보면 동그라미 위치를 어떻게 잡아주느냐에 따라서 달라지죠. 나머지는 요, 이 나무에다가 여러분이 그림을 그리셔도 되고요. 시간이 되거나 여유가 아니면 조각칼이 있으면 조각을 해가지고 구멍은 뚫려 있으니까요. 마무리를 하시면 되겠네요. 이걸 계속 사용하다 보면 헐거워지는 수가 있습니다. 헐거워지거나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목공 접착제로 단단히 고정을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나무와 나무가 닿는 부분을 목공 접착제를 이용해서 단단히 부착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네, 잘 보셨습니까? 오늘은 이렇게 움직이는 장난감 오토마타를 만들어 봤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이 움직임이나 이 캐릭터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더 재미난 오토마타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한스 아저씨는 오늘 이제 가장 기본적인 형태의 오토마타를 어떻게 하는지 아, 보여드렸습니다. 각 가정에서도 학교에서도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를 했으니까요. 한번 같이 만들어 보시면 좋겠습니다. 궁금하신 내용이나 의문사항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언제든지 답변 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